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컴퍼니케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텐데 오늘 장중에 갑작스러운 호재 발생하면서 상한가 들어가 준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요. 컴퍼니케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2월 1일 매수를 진행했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오늘 발생한 호재에 대해서 미리 알았다는 건 절대 아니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컴퍼니케이 문자 발송 결과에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언제 보내드렸는지 홈페이지 내에 자체적으로 시간이 표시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당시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문자 주셨던 분들 211분, 한 분도 빠짐없이 무료로 제가 6,500원 이하의 매수해서 만원까지 바라보고 1차 목표가인 만원 도달 이후에는 50% 물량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어떻게 대응할지 이 목표가 도달 이후에 라이브 통해서 제가 이야기 드린다고 말씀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우선 실제로 매수가 진행 가능했는지 확인 한번 해보아야 될 텐데요. 2월 1일 제가 문자 보내드린 시점 이후에 6,500원 밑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4일 동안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저희가 매수를 진행한 이후에 보시게 된다면 6,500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보더라도 매수가 최상단인 6,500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보더라도 현 시점까지 40% 넘게 수익을 내고 있고요. 아직까지 목표가인 만원까지 도달하지 않은 시점이기 때문에 홀딩 중이라는 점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매수 당시에 만원을 목표가로 드렸던 이유, 이렇게 만원 구간대에 보시면 매물이 많이 쌓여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부담스러운 매물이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분위기 타고 올라가 주더라도 이 매물들을 소화하는 데 대한 시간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우선은 이 만원에 도달했을 당시 시장 분위기와 함께 매물들을 어떻게 소화해 주는지 확인하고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 대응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야기 드렸던 거고요. 오늘 갑작스러운 호재가 발생하면서 충분히 갭 상승을 통해서 만원 위에서 다음 주 월요일에 시작할 수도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제가 문자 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12,000원까지 1차 목표가를 아예 높여서 대응해드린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 컴퍼니케이 12,000원까지는 목표가를 잡고 대응하셔도 되시고요. 제가 앞으로 컴퍼니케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시면 되실지 손절가 목표가 정확하게 이야기를 드릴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주셨던 분들, 도움 요청하셨던 분들에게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스윙 종목들, 최근에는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냈고 이번에는 어떤 종목을 준비하고 있는지도 투명하게 모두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한 종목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피드백 드릴 수 있는 시간 가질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우선 현 시점 컴퍼니케이 같은 경우에는 메타 CEO와 함께 면담을 진행하면서 충분히 만원 위에서 이 매물 구간들을 소화하고 바로 올라가 줄 수 있는 여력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12,000원까지는 목표가를 보고 가셔도 되시고요. 제가 이렇게 목표가를 정해 드릴 수 있었던 부분들, 오늘 나온 재료에 대해서는 제가 미리 알고 있었던 건 아니지만 1분기 예상 실적과 함께 시장 분위기 모두 파악하고 2분기까지 진행될 계약 일정들 모두 파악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내용들을 토대로 3월 달에 발표될 공시 내용들까지 체크해서 제가 매수 사인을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기도 하기 때문에 혼자서 컴퍼니케이에 대해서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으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컴퍼니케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면 되실지 현 시점에 대한 대응 모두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컴퍼니케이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 없이 이렇게 문자 한 통이면 되시고요. 문자 보내주실 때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이 종목, 가장 고민이 되신 종목에 대해서 종목 이름과 함께 매수 평단가 적어주신다면 제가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매수 평단가 기준으로 어떻게 대응하면 되실지 속 시원하게 이야기 함께 드릴 거니까 문자 보내주실 때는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던 이 컴퍼니케이를 포함해서 최근에 제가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스윙 종목들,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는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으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혹은 내가 매수하기만 하면 떨어지고 내가 손절하기만 하면 올라간다 이렇게 느끼셨던 분들이라면 확실한 재료를 토대로 여러분들 계좌를 실제로 키워갈 수 있는 종목들 안에서 매매해보시면서 계좌가 차곡차곡 쌓여가는 경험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함께 보내드리는 유튜브 라이브 링크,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통해서 제가 매일 아침 실제로 라이브 켜서 여러분들에게 재료 분석은 어떻게 했는지, 타점 잡는 방법은 어떻게 하는 건지 제가 13년 동안 매매하면서 쌓여있는 노하우들 아낌없이 모두 풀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매매 습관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잡아갈 수 있는 기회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렇게 말로만 길게 할 게 아니라 최근에 어떤 종목들로 저희가 수익을 실제로 내고 있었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최근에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이야기해 드릴 텐데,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 제가 직접 로그인해서 박영재 제 이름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 단 하나만 여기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제가 작성한 제목과 실제로 문자가 발송되었던 시간, 날짜들 모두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그 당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챙겨드렸고요. 첫 번째로 12월 1일 제주 반도체 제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12월 18일 제가 장전에 마찬가지로 이스트소프트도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1차 대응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종목은 제가 신성 델타테크 1월 12일 핵심 종목으로 신성 델타테크 보내드렸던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전에 이렇게 최근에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릴 텐데, 제주반도체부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7,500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7,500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12월 1일 이후에 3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요. 여기 가장 밑으로 내려간 구간을 보게 되더라도 저점, 가장 저가가 6,960원, 제가 손절가로 이야기 드렸던 6,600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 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22,000원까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180% 가까이 수익을 이렇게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를 잘 잡기만 한다면 스윙 종목으로 100% 넘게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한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바로 이스트소프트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2월 18일 이 시점에 저희가 바닥 구간에서 먼저 매집이 진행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14,000원 밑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주었고요. 15,000원까지도 매수가 유효하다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최소한 15,000원에 잡게 되셨더라도 목표가까지 손절가는 당연히 깨지 않고 올라가준 모습이 지금 차트에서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목표가였던 30,000원까지 가장 위에서 15,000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약 100% 가까운 수익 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접근을 할 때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무작정 매수를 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서 충분히 재료와 일정이 있고 수급도 들어와 준 종목 안에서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보통 직장인 분들이 이렇게 재료들 모두 하나하나 체크해서 찾기가 쉽지 않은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뉴스 보는 방법부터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신성델타테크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월 12일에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1월 12일까지 보시게 된다면 제가 눌림 확인하고 저점에서 받쳐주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렇게 6만원 밑으로 눌림목 구간에서도 지지를 확인하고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잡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효과였던 11만 5천원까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80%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던 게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매수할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장에서 대장 섹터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서 고민이신 분 절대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스윙이라고 남겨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릴 거고요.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가는지, 뉴스를 보는 법, 저점, 타점을 잡아가는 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종목들도 받아보시고 라이브 통해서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식에 대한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100% 무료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